올해 남아있는 기간 동안의 경제 상황, 또 내년에는 얼마나 성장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부진한 전망이 나왔습니다. 이로 인해서 밤사이 미국 증시와 유럽 증시 무거운 추를 올려놓은 듯 무겁기만 한 움직임을 보였는데요. 명민준 캐스터 그리고 권예림 캐스터와 함께 시장의 어떤 흐름과 함께 이 전망까지 또 반응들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명민준 캐스터, 네.
네.
미국 3대 지수의 흐름도 자세히 들어봤으면 하고요. 또 뭐 세계 경제 전망 관련해서 특히 유로존 좀 부진한 전망이 많이 나온 듯 보이는군요.
네.
이와 관련된 외신까지 전해주시죠.
네, 그렇습니다. 네, 뉴욕 증시 오늘 이 앞서 말씀드린 국제통화기금 IMF가 세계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하향 조정한 가운데 이 유럽의 경제 성장 둔화에 대한 강한 시그널이 독일 쪽에서 감지되면서 미국 장도 전체적으로 하락세로 마감했습니다. 다우존스 가장 큰 폭으로 빠졌습니다. 16,719포인트에서 오늘 거래를 마쳤고요. 또한 기술주가 약세를 보이면서 이 나스닥도 1.5%가량 하락했습니다. 대형주 중심의 S&P 500도 29포인트 떨어진 1935포인트, 1900포인트 초반대를 나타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오늘 다우 가장 큰 폭으로 빠졌는데요. 다우 일중 그래프 함께 살펴보시죠. 오늘 1.6% 빠졌습니다. 유럽 쪽 증시 부진하게 나타나면서 이 하락 마감했습니다. 또한 독일 쪽 지표가 부진하게 나타나면서 미국 증시 장 초반부터 갭 하락으로 시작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 장이 쭉 진행이 되면서 더 하락폭을 넓혀가는 모습이었는데요. 결국 종가 기준으로 이 저점 부근인 16,715선을 찍고 16,719선에서 오늘 장을 마감지었습니다. 자, IMF가 올해 세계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3.3%로 지난 7월 발표치 대비 소폭 하향 조정했습니다. 이 내년도 경제 성장률도 3.8%로 0.2% 하향을 조정을 했고요. 앞서 말씀드린 독일 지표 이틀 연속 부진하게 나왔습니다. 이 공장 수주가 어제는 5.7% 감소, 그리고 오늘은 산업 생산이 전월 대비 4%대 감소했다고 밝히면서 증시에 부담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자, 외신들의 마감 시황도 함께 살펴보실까요? 먼저 이 로이터 통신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로이터 통신 오늘 얘기를 전한 것이 오늘 유로존 쪽에 대한 경제 부진을 조금 언급을 많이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유로존에 대한 경제, 유럽 경제 부진에 대해서 계속 언급을 하는 것이 이유가 무엇이냐라는 쪽에 조금 집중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글로벌 리스크가 계속해서 확산이 되는 모습입니다. 우크라이나 쪽, 그리고 중동에 대한 미국의 침략, 그리고 중국 쪽 수요도 급감하면서 글로벌 수요가 급감하는 것이 유럽 경제에 특히나 부담이 되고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특히나 유럽을 이끄는 최대 엔진인 독일 경제가 악화 일로를 겪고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4% 감소하면서 시장 전망치 1.5% 증가에도 크게 못 미쳤습니다.
이 독일 경제 그래프로 함께 보실까요? 최근 유로존 하락에도 불구하고 이 최대 교역국 중 하나인 러시아의 경제 제재로 인해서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유럽 중앙은행도 유례없는 이 부양 기조를 보이고 있지만 영향력은 조금 미미한 수준입니다. 자, 미국 내 경제 지표는 좋았습니다. 옐런 의장이 조금 주목하는 고용 보고서죠. 고용 및 이직에 관한 보고서 졸츠가 오늘 또 발표가 됐습니다. 이런 부분은 좋았습니다. 이 8월 졸츠가 미국의 신규 구인 건수를 발표했는데요. 483만 5천 건으로 집계되면서 시장 전문가 예상치인 470만 건을 웃돈 것은 물론 2001년 1월 이후 최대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미국 경제 회복에 대한 기대로 이 기업이 인력을 확대하는 것에 거리낌이 없다고 로이터 통신이 전했습니다. 자, 오늘 달러화 다소 주춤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달러 인덱스 아직도 85레벨대를 보이면서 4년 내 최고치를 계속해서 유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국제 유가 오늘 떨어졌습니다. WTI가 오늘 배럴당 88달러 선까지 떨어지면서 27개월 내 최저치로 떨어졌다는 점을 로이터 통신이 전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자, 권예림 캐스터, 이 미국 증시 역시 이 유로존의 부진한 경제 전망도 한몫했다고 보이는데요. 장중에 어떤 시각들이 흘러나왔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앞서 명민주 캐스터가 언급한 것처럼 이 독일 8월 산업 생산이 큰 폭으로 감소하면서 유럽 성장에 대한 우려가 뉴욕 증시까지 영향을 미쳤습니다. CME그룹에서는 앞으로 S&P 500이 쉽게 상승세로 돌아서진 않을 것이다 라고 전망했는데요. 미국 현지에서 오늘 장 어떻게 바라봤는지 시카고 선물거래소의 마켓 commentary 들어보겠습니다.
Equity market today, the big question is what happened? And it's a very good question to ask. Today we came into industrial production from Germany, underwhelming expectations. IMF slashed forecasts for some major economies around the world. So we had the mixed messages coming out of Royal Bank of Australia, Bank of Japan overnight. That said, S&P's opened the day down 7, now towards the close down 18 points. What we have to remember is that the S&P's had a huge rally, and we've had some fake rallies, 24th of September, 26th, and October the 3rd. Right now we're consolidating. We're consolidating between that meaningful 1950 to 1985 zone, and the market simply will not go higher until the data says so.
네, 시장이 쉽게 상승세로 돌아서진 않을 것이다. 이런 전망을 하고 있는 모양이군요. 자, 명민주 캐스터, 이런 어려운 장 속에서도 그래도 부각이 되는 업종들이 있기 마련이죠. 섹터별 어떤 특징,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정리해 주시죠.
네, 오늘 독일 산업 생산이 안 좋게 나온 것이 미국 증시에도 계속해서 영향을 미쳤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미국 쪽 이 섹터별 흐름도 함께 살펴보고 가시죠. 전체적인 하락권이었습니다. 유틸리티 업종이 그나마 선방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독일 산업 생산이 안 좋게 나오면서 미국 쪽에서도 이 자재주 그리고 산업주가 2.4%에서 1.7% 빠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실적 시즌이 시작이 됐습니다. 오늘 장 마감 후에 얌브랜즈가 오늘 실적을 발표를 했습니다. KFC, 타코벨, 피자헛 등 대표적인 이 패스트푸드를 소유하고 있는 업체 얌브랜즈가 안 좋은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지난 3분기 실적이 주당 순이익 87센트를 기록하면서 시장 전망치 88센트를 소폭 밑돌았습니다. 또한 이 올해 연간 순이익 전망치도 6%에서 10% 증가할 것이라고 내다봤는데요. 시장 전망치는 14% 증가를 내다봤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조금 부진하게 나타났습니다. 실제로 얌브랜즈는 이 실적 부진이 중국 내에서 이 불량고기 사태가 조금 터졌었는데요. 이런 것에 의해서 매출 감소가 이루어졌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이 실제 얌브랜즈 중국 내 동일 점포 매출이 14%나 급감했다고 전했고요. 이 얌브랜즈의 CEO, 이 최근 중국에서의 불량고기 파문으로 이 중국 내 매출이 큰 타격을 입었다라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이 강하고도 지속적인 성장은 앞으로도 이어갈 것이다라면서 강한 자신감을 내비쳤습니다. 이런 부분이 얌브랜즈 오늘 시간외 거래에서 급상승하고 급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지금은 이 보합권에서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유럽 쪽 상황도 살펴보시죠. 유럽 쪽 상황이 먼저 마이너스권에서 거래를 마쳤습니다. 이 프랑스가 가장 큰 폭으로 하락을 했고요. 오늘 부진한 경제 지표를 발표한 독일도 1.3% 하락이었습니다. 이 남부유럽은 하락폭이 더 컸습니다. 이탈리아는 1.4% 하락했지만 스페인과 그리스 증시는 2%대 넘는 약세를 기록했습니다. 자, 상품 시장도 짧게 살펴보실까요? 오늘 이 국채 수익률이 3% 이상 빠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독일 쪽 지표가 안 좋게 나오면서 매수세가 대거 몰렸는데요. 국채 수익률이 2.3498포인트를 기록하고 있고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WTI 오늘 1.8%대 하락을 했는데요. 27개월 내 최저치인 이 배럴당 88달러 선에서 거래를 마쳤다는 점을 오늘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때론 상황 설명보다는 짧은 한마디가 더 강력할 때가 있는데요. 권예림 캐스터, 이 시장 전문가들 SNS에 어떤 의견들 올렸는지요?
네, 우선 블룸버그 전문가인 리사 아브라모위츠가 시장에서 오늘의 단어 하나를 선정해서 정리했습니다. 네, 오늘의 단어는 바로 frothy입니다. 이 거품이 끼어 있다라는 뜻인데요. 이 국제통화기금인 IMF, 주식시장 frothy하다, 거품투성이다라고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연준의 더들리 총재도 투자 위험이 큰 레버리지론에 자금이 몰리는 것에 대해 약간 frothy하다고 밝혔는데요. 이렇게 오늘 시장에서는 frothy란 단어가 많이 들렸습니다. 네, 다음은 마켓워치 워싱턴 지국장이자 전문가인 스티브 골드스테인의 코멘트입니다. 투자자들의 불안 심리 지수, 즉 공포 지수라고 불리는 빅스 지수가 오늘 11.25% 상승했습니다. 예측할 수 있는 변동성 증가라고 하지만 이 시장의 변덕이 불안감을 조장하는 것은 당연한 이치라고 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최대 철광석 업체인 BHP 빌리턴과 호주 광산업체 리오틴토 소식입니다. 메릴린치의 시장 전문가인 엘람 라자구루는 이 철광석 거래가 3년 반년간 하락하면서 BHP 빌리턴 비용 감축을 했다. 그리고 여기에 리오틴토가 looks a gift horse in the mouth, 이 공짜 물건을 거절한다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이 옆에 오른쪽 그림 보시면 더 쉽게 이해가 가실 겁니다. 네, 예전에 이 동물 말이 선물 아이템으로 많이 쓰이던 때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말의 입속을 바라보면서 이빨을 보는 행위는 오늘로 따지면 가격표를 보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네, 이 표현은 우선 세계 4위 원자재 기업인 글렌코어가 리오틴토를 인수하기 위해 나섰다고 한 오늘 소식과 관련 있는데요. 이번 인수에 성공하면 BHP 빌리턴을 제치고 세계 1위 광산업체로 우뚝 서게 되지만 리오틴토 이사회 측이 글렌코어의 인수 제안을 거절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 오른쪽 그림이 현재 리오틴토의 상황과 딱 맞아 떨어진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눈길 가는 SNS까지 살펴봤습니다. 캐스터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